Hey 여러분, 중요한 문법 하나 배우고 가요. 了 땡땡 就 하고 一 땡땡 就. 이거는 무엇을 하자마자 바로 무엇을 하다. 요즘에 너무 피곤해서 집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잡니다. 어떻게 말하죠? 回了家就睡觉. 一로 바꾸면요. 一回家就睡觉. 맞죠? 了는 동사 뒤에 쓰고 一는 동사 앞에 씁니다. 여기까지는 다 같아요. 그런데 사실 차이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 이 동작이 좀 지속 가능한 이런 동작일 때 책을 보든지 영화를 보든지 1시간, 2시간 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차이점이 있습니다. 了 땡땡 就는 이 동작이 끝난 다음 하는 것이고 一 땡땡 就는 하는 순간부터 하는 것이에요. 예를 들어 책을 다 보고 자러 갑니다. 看了书就睡觉. 책을 펼치는 순간부터 졸리는 것이죠. 이때는 一 땡땡 就一看书就想睡觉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동작이 아주 짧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. 그런데 이 동작이 길 때는요, 了는 끝나고 하는 것이고 一는 하자마자 바로 어떻게 되는 것입니다. 이거는 바로 了 땡땡 就하고 一 땡땡 就의 차이점입니다.